진짜 미친놈들.
정수건 사업 자동 주소 알아내기.
진짜. 복상사 미친놈들 아니야. 이사바 가면 TV도 바꾸냐고요. 일단 테레비는 들고는 갈 것 같고, 우리 엄마가 달라고 해서 드릴까 생각 중인데 어차피 지금 미국에서 다 다음 달쯤에 나올 거라서 이사 가고 올 거거든. 지금은 그 남미에서 벗어나서 미국에 있는 고모집 가 있어. 애틀란타에 있어요. 우리 엄마 여행 좋아하는 거는 옛날에 좋아했고, 젊을 때 막 세계 일주하고 했고, 이제 주부가 되고 나서는 안 다니다가 그 죽기 전에 가고 싶은 데가 몇 개 있는데, 하나는 시베리아 횡단열차 그거고, 그리고 하나는 이제 남미 여행 이번에 보내드린 거고.
월요일 오전 8시.
버킷리스트지. 우리 엄마의 버킷리스트지. 버킷리스트를 좀 만들어 놓은 게 좋을라나? 나의 버킷리스트. 에베레스트 가는 거는 진짜 크다. 인생의 큰 경험이 되겠네요. 버킷리스트를 좀 작성해볼까? 나도. 버킷리스트? 버킷리스트?
이참에 버킷리스트 메모장에 적어보죠.
아 근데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그래, 여러분들 버킷리스트 뭐 있는데 얘기해보세요. 나는 일단 없네. 지금 생각이 잘 안 되는 거. 유명해진다. 자동이랑 결혼은 일단 예쁘시면은 가능할 것 같고, 블루홀의 스쿠버 다이빙. 잠깐만 이거 좀 적어보자. 여러분들의 버킷
자동 실물 영접.
여행. 여행은 뭐 여러가지가 있네. 남극 탐험, 시베리아 횡단, 오로라 보기
완성하기. 다 있네요. 분명 더 있을 건데 생각이.
뭐 이런 거 타고 무작,
버킷리스트는
몸짱. 그래, 몸짱. 몸짱은 괜찮은데? 이게 소원. 아이씨, 못해요. 그거는 버킷리스트가 아니고 그거는 하고 싶지 않아. 그렇게. 우주 가기, 우주여행. 우주여행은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우주여행 돈 엄청나게 들잖아. 근데 그 앨런 머스크가 우주여행 패키지를 엄청 잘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던데.
상으로 디지털 유언장. 진짜로 내가 갑자기 가버린데 하고 싶었던 말을 못 전하잖아.
80일간의 세계 일주, 스팀 게임 10,000개 채우기, 별별 게 다 나온다. 독일 시골에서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책만 읽었다.
이게 맞다.
지금 쓰고 있는 내 책 출간해서 서점에 팔고. 오, 지금 출간 작가구만. 좋은 작품 만들 수 있기를.
식 참석해서 도네트.
지실용에게 소원 3개를 빌라고 했을 때 찍찍 룩소르 아.
아우슈비츠는 monument 같은 거 생기지 않았나? 그 만행을 잊지 말자고. 그러니까 일단 여행은 근처 나라 떠나서 멀리는 한번 가볼 만한.
또 다른 소원이 있다면 똘똘똘이가 주식떡상에서 스트리머 그만두고 인생 즐기는 거 보기.
나는 저 우리 엄마 가는 그 송우사가 되게 궁금하긴 하더라. 사진으로만 봐가지고 이쁘더라고. 원피스 마지막 화 보기. <laughs> 진짜 끝도 없이 나오네. 사막 종단. 그거는 근데 작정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? 되게 위험하니까, 험난하니까. 버킷 일단 막 써도 되잖아. 굳이 그렇게 이루지 않아도 생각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. 19금 피규어 사보기? 그거는 지금도 할 수 있는 거잖아. 시청자 1000명 찍는 관종되기? 뭔가 아이템이 있으면은 그런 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? 라스푸틴 그거 실제로 보기. 비행기 바퀴 배달해서 그거는 뭐 <laughs> 잠깐만. 미션 임파서블 영화 찍나?
게임 만들기는 버킷리스트에 넣지 마십시오. 정말 <laughs> 답이 없는 겁니다. E3 가보기는 괜찮을 것 같네. E3는 가기가 좀 힘들게 좀 많이 들지. 그 입장료도 있고 이러니까 확실히 한번 버킷리스트에 넣을 만한데. 나는 일단 그래, 작품집 내기,
얼굴 탈모약으로
동인지 내기, 자동의 평생 숙원 사업, 바텐더 배우기? 아, 사장? <laughs> 그래, 배우기 이런 것도 괜찮지. 배우기. 중세 검술 배우기.
장성 찍고 촬영했을 때 한 병이 받아가는데 얼마나.
인생의 버킷리스트 벌써 하나 달성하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근데 내가 책에서 본 건데 진짜 뭔가 이루려면은 짜잘한 것부터 하나하나 다 해보는 게 성공시키는 그거를 가져야 된다고 하더라고.
자동 칼 들고 사용하기.
성공이라는 개념이라는 거는 좀 애매모호하거든요. 제가 봤을 때 뭔가를 완수하려면은 성공의 기준을 세워야 돼.
재밌는 게임 무대를 만들어서 다시 보고 싶.
뭐 팔로워 5만 명 달성하기 뭐 이런 거, 그런 식으로 구체적이어야 돼. 지금 당장 바리깡으로 M자 모양으로 깎아가지고 느낄 수 있겠네요. 그러면은 이제 아이고 내가 김도님한테 정말 잘못했구나 생각하고.
선천적 가능성 70, 자동님 74.6%.
여자친구 만들기? 그것도 나의 평생 숙원 사업이다. 여자친구 만들기. 아! 맞다. 갑자기 생각났다.
좀 그만 그려줘요.
해변가 근처의 풀 윈도우 집에서 살기.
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. 아버지.
이거 이런 데서 살고 싶어 진짜. 결혼해서 애 낳고 아들한테 트위치 방송 채널 물려주기. 그거는 이제 풍님이 지금 하고 있는 거네요. 우리 영태가 지금 계승 준비 중인 영태씨가 일본어 공부한다고 한 거요.
님도 영자는 거 나왔나요?
누가 그랬지? <laughs> 내가 그랬나? 망했네. 플로리다? 그거 조니 키아누 리브스 영화 때문에 택티컬 훈련 받는 거 보니까 존나 제대로 하던데, 그런 것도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? 밀덕으로서 이거는 한 번쯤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 느낌.
4위.
택티컬 받아보기. 이거 하려면은 체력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?
3명 투게더에 내 얼굴 모자이크 안하고 우리 자동한테 심한 욕 듣.
작업실 만들기. 작업실. 그래, 아까 말했던가. 만들기. OR 카페 차리기. 메이드 카페 차리기. 아, 좋다. 메이드 카페 차리기. 전술 메이드 카페 차리기. 3만 달러요. 3,500만 원인데. 너무 비싸지 않나? 나도 잘 모르겠다 그거는. 아, 맞다. 그래. 풀 플레이트 갑옷 사기.
공 배워서 작은
이거는 중세검술이랑 똑같은 느낌인가? 풀 플레이트 갑옷은 전시용으로도 괜찮고 집에다가 이렇게 세워놓으면 존나 멋있을 거 아니야. 아, 폰트 제작은 내 전에 회사에 있을 때 한 분이 그림 그리는 사람인데 폰트 되게 만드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거든. 나만의 폰트 도전해보기 괜찮을 것 같은데.
친구는 이미 갖고 계신.
근데 이렇게 버킷리스트 쭉 세하다 보면은 나중에 나이 먹었을 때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그게 또 직업이 됐을 수도 있고, 버킷리스트 적어놓고 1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꺼내가지고 보면은 또 재밌지 않을까.
그거 미국 가면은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힘들 것 같다. 내가 한번 좀 큰 규모의 그거를 참여한 적이 있거든요. 서바이벌 100명 정도 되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한 적이 있는데 존나 관리 안 돼.
AV 제작 형님이랑 친해지면 되나?
<laughs> 존나 힘들어.
아싸들을 위한 클럽 만들기요.
아니야, 이거 괜찮을 수 있다. 아싸들을 위한 클럽? <laughs> 무슨 그래, DJ 배우기. DJ 스킬 배워보기. 할 거 많네. 여기서 일단은 제 1순위로 이걸 올려야겠다. 여자친구 사귀기. 첫 판부터 난이도 왜 이럼? 가족여행. 부모님과 가족여행. 나도 우리 엄마랑 여행 한번 가야 되나?
저희 작은 누나 연봉 6038. 다들 안녕히 계세요.
내 버킷리스트로 방금 등록됐다. 끊기지 않는 방송 시스템 구축하기. 시브랄 KT.
놈 버킷리스트 중에.
한시라서 제가 또 목소리를 키울 수도 없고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잡시다. 일단 이거는 저장해놓고 나중에 다시 열어서 봐야지.